우리 경남기록원의 설립은 기록 자치를 구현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경남의 중요 기록물을 수집하고 보존하고 활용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기록 복지가 실현되는 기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원에 소장하고 있는 기록물의 수량은 37만 권이 됩니다. 경남의 굵직한 역사도 수집하고 기록하고 있지만 실제 우리 도민들이 생활하시면서 예전에 월급 명세서, 운전면허증 같은 것들도 지표적으로 선별해서 남기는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기록을 자기가 보존하고 활용하고 서비스한다 라는 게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국가기록원 기록물을 제2관한 최초의 사례가 아마 되었을 건데, 국가기록원에 가지고 있는 경남의 기록은 지역의 기록물 중에 하나일 뿐이겠지만 우리 원으로 가지고 온다면 중요한 기록물이 되겠죠. 그러면 중요한 기록물은 다시 새롭게 보는 계기가 됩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그걸 가지고 우리의 역사를 밝히는 일은 또 가지고 와서 분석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우리 경남의 역사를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과거의 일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유일한 단서가 기록입니다. 과거를 보는데 그치지 않고 현재를 성찰하고 미래를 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단서가 되기 때문에 기록은 말하지 못하는 자들의 편에 서서 우리 현 시대의 우리 도민들에게 증거하고 그다음 미래에 있는 우리 후손들에게 더 많은 것을 알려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